I want nobody but you. I want nobody but you. I want nobody.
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이 시간은 대법원장 후보에 지명된 이균용 판사의 사주를 보겠습니다. 출생시는 인시로 추정을 했습니다. 추정한 사주는 임인년 경술월 기유일 병인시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사주의 무령관상을 보면 돌고래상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MBTI로는 ENFJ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타인의 감정에 민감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는 편입니다. 사회적이고 활기찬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과 상호작용을 즐기는 것입니다. ENFJ는 적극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돕고 사람들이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1962년 임인년 술월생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곤의 기운이 성궁에 임하고 있기 때문에 언변이 좋아 사교적이면서 대인관계가 부드럽고 풍류를 즐기며 합리적인 것입니다. 고향과 인연이 적어 어려서부터 객지에서 자수성가를 한 것입니다. 주거나 직업의 이동, 변동이 잦고 운세의 기복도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실하지만 결단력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의협심이 강하지만 귀가 얇아 중심을 잡지 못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해결사적 기질이 강해 주변 사람들을 이해시키거나 화해하는 역할에 능숙한 것입니다. 사교술과 신용이 좋아 장년기에는 큰 재물을 모을 수 있는 것입니다. 무드를 즐기는 편이지만 부부간에는 어려움이 많은 편입니다. 직업적으로는 운기가 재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즉 공궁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성향을 활용하여 조직의 운영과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경영 분야나 논리적인 사고와 분석력을 활용하여 데이터 분석, 과학 연구, 경제 분석 등의 분야, 또한 근면성실하고 체계적인 성향을 바탕으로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재무회계 업무 혹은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사고를 활용하여 법률 분석, 법률 자문, 변호사 등의 법률 분야 또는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성향을 활용하여 교육 관리 분야에 잘 어울리는 것입니다. 재물관계는 정재가 희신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전문 자격증만 가지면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거절을 하기 힘들어 금전적으로 손해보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분야에 몰두하면서 저축해 나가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노후가 안정된 사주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주는 술월의 기토일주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기토의 특징은 우선 중앙을 뜻하기에 중용적이면서 사람들과 교류를 잘한다는 것입니다. 보편적으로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는 편이고 모임에서 총무 역할을 성실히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상극인 갑목이 들어와도 각기 합의되면서 살을 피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술월생 기토는 겁재를 월지에 두고 있기 때문에 부모복이 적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성장하면 부모와 떨어져서 지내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술월에 해당하기 때문에 신금이 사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엄청 깔끔하고 매의 눈으로 단점을 장점으로 만들기 때문에 떨어지는 가치도 그의 손에 가면 부가가치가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즉 완벽을 기한다는 것입니다. 당령 신금이 연간의 임수를 만났기 때문에 능력을 갖추게 되고 더 나아가 시간의 병화를 만나면 그릇이 매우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출생시가 인시이면 인유, 원진, 기문이 천재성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머리가 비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병화 정인이 인성으로 작용하고 관을 구하는 희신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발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2024년 갑진년에는 인진상도가 결성되고 인사신 사명이 가세하기 때문에 대법원장이 되면 사법부의 정상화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법부의 개혁과 혁신을 기대해도 좋을 것입니다. 이 사주는 오행을 보면은 사주의 금이 태왕한 것입니다.
금이 왕한 술월에 태어나고 일지에 유금을 얻고 월간에 경금을 얻었기 때문에 금이 태왕한 것입니다. 따라서 금의 대척점에 있는 목이 이 사주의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을 생하고 보호하는 수와 화는 희신이 되고 목을 극하는 금과 습토는 기신이 되는 것입니다. 운로를 보면은 현재는 60 정사대운에 해당하고 세운은 계묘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대운과 세운이 충으로 임하고 있어 앞으로 대법원장 임명을 두고 난항이 예상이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일주 기유와 세운 계묘는 천극지중하기 때문에 좌불 안석이 되는 상황인 것입니다. 다만 계묘년은 수목이 주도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지만 결과는 목이 주도하기 때문에 관을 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임묘진 목방을 결성함으로 여당의 결집으로 성과를 이루어낼 것으로 전망이 되는 것입니다. 즉 대법원장의 길이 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2023년 계묘년은 길하고 2024년은 더욱 길하다는 것입니다. 2024년 갑진년은 인중에 갑목이 정관으로 우뚝 솟기 때문에 대법원장으로 역할을 잘 해내게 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중도인 이균용을 지명한 것은 다수당인 야당을 의식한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지극히 중도이고 지극히 원칙적이고 특히 자유수호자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 사주는 정재 정관이 희용이고 재관으로 임하고 있기 때문에 원리 원칙을 중시하는 보수 성향이 보이지만 상관의 기운이 강하여 강한 개혁성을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월가 일에 유술, 철새 계금이 있기 때문에 활인지업인 의사, 교육자, 법조인, 역술인 등에 종사하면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금이 많아 살기가 등등함으로 활인지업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통 판사의 길만 걸어왔던 것입니다.
기유일주는 가을거지철의 들판에 해당하기 때문에 먹을 것이 많은 들판을 뛰어다니는 닭의 물상이기 때문에 식록이 두텁다는 것입니다. 즉 철근으로 지은 튼튼한 건물을 의미하기 때문에 기억력도 뛰어나고 두뇌도 비상한 것입니다. 기토의 후덕한 성품 가운데 내면은 냉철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술중에 경금이 투간하여 상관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변호사, 방송정보통신, 세무, 법무, 정치 등에 어울리는 것입니다. 상관의 심리는 우월감과 이기적 성향이 무척 강하여 표현하기를 좋아하고 사교적이라는 것입니다. 타인과 합작수단을 통해 자신의 이상을 실현하고자 하며 목적을 위해 감정적인 것을 드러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인관계에 비중을 두기 때문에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한 관심이 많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것을 좋아하며 개성있게 연출하는 센스도 있고 활동적인 편인 것입니다. 격이 식상의 구조에 해당하기 때문에 줄기차게 연구하고 자신의 연구 결과를 활발하게 공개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격은 온순하면서도 타인을 제압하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인간성은 후천적인 환경 요인에 의해 선악 어느 한편으로 기울기 쉬운 것입니다. 이 사주는 철새 개금살이 강하기 때문에 냉철함과 일도 양단하는 기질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검경계나 법률계, 의학계 등에 종사하지 않으면 오히려 관재구설을 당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대운을 봐도 화운이기 때문에 상승운을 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정화가 주도하는 대운이기 때문에 사화의 사유축 건국의 결성을 피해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인사신 사명살이 동하게 되면 유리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개혁과 혁신의 칼을 휘둘며 오염된 김명수의 찌꺼기를 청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사람을 볼 줄 아는 능력이 천하제일인 것입니다. 인사가 만사이기 때문에 국민적 기대에 부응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